안녕하세요 여러분, 앵찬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카트라이더 해보려고 켰는데 잘 모르겠네요. 뭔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제가 한 3일 전인가 이틀 전에 켜보긴 했거든요. 아니 근데 무슨 다 통합이 됐더라고요. 이게 맞나? 조보도 통합이 된 것 같네요. 옛날에 조보가 좀 더 느렸던 것 같은데 일단 조보 채널에서 매칭, 아 이제 방으로 안 들어가고 매칭으로 가네요. 방 들어갈 순 없나? 뭐야? 아, 이거 조보는 완전히 통합을 시켰나 보네요. 그러면 어쩔 수 없지. 좀 안 되네. 그럼 개인전으로. 됐다. 아 근데 무슨 맵이 나올지는 모르네요. 그러면 제가 모르는 맵이 많을 텐데 이건 알죠? 뭐야? 왜 안 타죠? 아이고 죄송합니다. 고의는 아니에요. 이거 한창 이름이 투투였나? 그것 때문에 강제로 연습했던 적이 있는데 영상에도 있을걸요. 그때는 해변 잘했는데 그 라이센스 한번 도전해 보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공략 같은 거 보고 가잖아요. 깨다가 너무 안 되면. 근데 그런 공략들의 특징 진짜 엄청 쉬워 보여요. 그냥 드리프트하고 순간 부스터 쓰고 부스터 쓰고. 근데 제가 똑같이 따라하면 바로 못하죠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재밌네요. 아, 시간이 별로 없는데 후딱하고 꺼야 될 것 같네요. 이거는 아는 맵인가? 모르는 맵이네요. 이런 비슷한 맵은 해본 적이 있던 것 같은데. 어? 해봤나? 뭐야 이거? 아, 파악 완료. 초보방이라 맵이 어렵지는 않은데 제가 못하네요. 욕심 부리지 말고 미니맵을 보면서 이거 오른쪽으로 쓱 빠지고. 와, 이거 뭔가 머릿속으로는 좀 예상했거든요. 부딪힐 거. 아, 이런 거 따라잡아야죠. 수수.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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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공방 가서 할게요. 제가 왜 빨리 꺼야 되는지는 안 알려드리겠습니다. 별로 궁금하시지도 않을 것 같은데. 이건 무슨 맵이지? 아까랑 소리가 노래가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닌가? 뭐야? 지름길인데. 와, 순간적으로 들었다. 근데 오히려 손해본 느낌. 저기도 지름길이 안에 있네. 맞나? 미니맵을 보면서 하고 있어서. 쭉. 파악 완료. 이쯤에 이거 돌고 지름길. 사람들이 이걸 안 타더라고요. 느려지는 건가? 와, 벌써? 나도 들어갈래. 응? 아, 여기구나. 와, 3등 했던 것 같은데 한번 나가셨네.
고고싱. 와. 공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사실 약간의 고의는 있었는데. 근데 그게 진짜로 될 줄 몰랐네요. 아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제발 떨어져라. 와. 한 판만 더, 한 판만 더. 빠르게. 제발. 제발, 제발, 빠르게. 정비 안 돼, 정비 안 돼. Nice, nice. 이거 뭐야? 아까 그 맵인가? 맞는 것 같아요, 미니맵 보니까. 이제 아는 맵이죠, 이건.
여기에 나이스. 어, 뭐야? 지름길이 아닌가? 이게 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무서운 거예요. 왜냐? 몰라요. 안 돼. 아, 이런 것도 따라잡는 게 카트라이더의 묘미죠. 나이스 3등. 5명 중에 3등. 여러분, 지금 한 10분 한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놀러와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뿅.